Hi 케빈.
안녕하세요.
아이, 야, Hi 케빈 그랬으면은 hi라고 하는 거지.
네? 네, 아, <laughs> 저는 네.
How are you?
I'm fine. And you?
Fine. Thank you.
아, 오케이.
야, I'm fine, thank you까지 하는 거야. I'm fine, thank you, and you까지. 알았죠? 다음에 그렇게 하자.
네, 알겠어요.
알았냐? Hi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뭐 이상하자. 봐. 구십오 번. 그림과 같이 문제 읽어주시죠. 우리 케빈이 목소리가 좋죠.
그림과 같이 중심이 O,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이분의 파이인 부채꼴 오에이비가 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호 에이비를 이엔 등분한 각 분점을 차례대로 피 영, 피 일, 피 이, 피 이 엔 마이너스 일, 피 이 엔이라고 하자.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n이 삼일 때 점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 피 파이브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개의 점을 P라 하자. 부채꼴 오피에이의 넓이와 부채꼴 오피비의 넓이의 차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이엑스의 값은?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이런 거거든요. 사실 이 그림을 어디서 본 적 있죠?
네, 이런 거 무한등비급수.
어디서 봤죠? 어, 맞아요. 무한등비급수 이제 미적 파트에서 우리가 이 그림을 봤었는데, 아, 굉장히 의도가 좋은 문제야. 그래서 좀 참신해 보여. 자, 지금 이게 굉장히 복잡해서 여러 개, 우리가 지금 이거 적분하라는 건 무한히 쪼개서 적분하라는 문제가 아니야. 그죠? n은 겨우 얼마일 때?
네? 아, n은 삼일 때.
n은 겨우 n 삼이죠. n이 삼이라는 얘기는 n이 삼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얘가 몇 개로 쪼개진다는 얘기일까? 응?
여섯, 여섯 개.
이렇게 해서 n이 삼이라는 얘기는 여기가 p 뭐가 되는 거니? 여기가 삼이면 여기가 육이 되지, 그지?
육이요.
그 전에 뭐가 있겠어? P?
이 엔 마이너스 일.
어, 그러니까 오.
P, 잠깐, 어, 오니까 삼이니까 오요.
어, 피 오가 있겠지. 일, 이, 삼, 사 아니구나. 하나 더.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네.
여기가 피 일인 거니? 피 이, 여기가 피 삼, 여기가 피 사, 여기가 피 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렇게 다섯 개로 쪼개졌습니다. 그죠? 뭐 그림이 뭐가 중요해, 이, 이 문제에서 그렇게.
네.
그죠? 안 중요해. 안 중요해. 어쨌든 이 다섯 개 똑같은 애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봐봐. 의도 파악했죠? 오피에이. <coughs> 미안합니다. 오피, 얘가 지금 A인 점인 거지, 그지? 이 점이 A인 거고. 음, 얘가 지금 이 점이 A니깐요.
네.
오피에이의 넓이와 지금 오피비의 넓이의 차 그랬지, 그지?
네.
맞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될까요?
아,
뭐부터 가는 걸까 일단? 봐봐. 지금 넓이가 얼마인 거니? 넓이가?
지금요?
음, 음.
전체요? 사분의 파이요.
전체 넓이 사분의 파이야?
네.
그럼 요거 하나가 얼마죠? 하나가?
이십사분의 파이.
요거 하나가 이십사분의 파이야?
네.
그지? 그러면 넓이의 차이로 가능한 걸 생각을 해보자고.
네.
그지? 확률 변수를 일단 잡아야 되잖아.
네.
어? 그지? X가 가능한 값이 뭐가 있을까요?
음, 일단 이십사분의 파이.
잠깐만.
잠깐만요. 저 이거
지금 얘가 A야. 만약에 얘를 잡았어.
네.
얘 여기서 세 개 되고 여기 세 개 되지, 그지?
네.
맞지?
절반
어, 그럴 땐 절반 절반이면은
십이분의 파이.
어, 아니지.
아니 팔 아니 팔분의 파이.
아니지. 그러니까 계산을 하지 말고 이렇게 봐봐. 이거 하나가 지금 십, 이십사분의 파이?
네, 이십사분의 파이.
그럼 이런 거 세 개가 있고 이런 거 세 개가 있으면 세 개에서 세 개 빼면 얼마야?
영이요.
영이죠. 이해가 돼?
네.
그지? 영이야. 자, 여기서 만약에 음, 음, 영이, x가 영이 가능하지. 영이 가능하고 그 다음 모두 가능할까?
그다음에 여기가 그러니까 이 점 네 개 선택.
음, 여기서 몇 개 선택? 응? 여기 한 개 선택? 한 개 다섯 개도 가능하지 않아요?
네, 한 개 다섯 개 먼저.
한 개 다섯 개면 얼마?
다섯 개. 어, 한 개 다섯 개. 아, 그러면은 오, 그 넓이의 오분의 사겠네.
음.
그러니까 네 개, 네 개,
그치, 넓이.
네 개.
예. 그러니까 다섯 개면 이런 애가 다섯 개 있는 거에서 한 개를 빼는 거지.
그러면은 육분의 파인데.
응. 음, 이십사분의 파이에서
네 개.
음, 오 빼기 일이 되는 거잖아.
네.
그지? 그럼 육분의 파이가 가능하지.
예.
육분의 파이 써놓을게. 그리고 또 뭐 가능할까?
두 개 선택.
두 개, 네 개. 맞지?
네, 두 개, 네 개.
두 개, 네 개면은 얼마?
두 개, 네 개면 이십사분의 파이 곱하기 오.
음. 응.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얼마?
그러면은 십이분의 파이.
네, 이러면 십이분의 파이지. 그지? 또
또, 어, 네 개, 두 개. 그러니까 두 개, 네 개.
그거 아까 했잖아.
아, 했구나. 그러면은
그게 같은 값이니까. 그지? 지금 십이분의 파이를 먼저 쓸게, 여기다.
네.
그리고 뭐? 육분의 파이도 있지, 그지?
네.
또 뭐?
잠깐만요.
십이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네, 없어요.
없어? 그치? 그럼 이걸 이제 세는 거야.
네.
맞냐? 어? 영일 땐 얼마가 될까?
잠깐만요.
봐봐.
육분의
임의로 선택한 한 개의 점을 P라 그랬어.
네.
그지?
네.
그러면 내가 지금 몇 개의 점 중에서 어, 몇 개?
여섯 개의 점 중에서 하나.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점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네.
어, 다섯 개의 점 중에 몇 개?
다섯 개의 점 중에 하나.
음, 요거 한번 구해보시죠.
네. 아, 영일 때는 세 개 선택하고 세 개 선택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
네, 해볼게요.
아니야. 점을 지금 두 개 선택하는 게 아니야. 한 점 선택하는 거야.
네, 한 점이요.
문제를 잘 읽어야지. 봐봐. 임의로 선택한 한 점을 P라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영일 때는 여기 가운데 요 점을 그냥 선택한다는 거지. 그지? 어. 이거 그렇게 애들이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
삼분의 일이에요?
아니지. 몇 개야, 선이?
세 점 중에 하나 선택.
세 점이야?
이거 지금 영이니까.
다섯 개잖아.
어? 왜지?
얘도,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점 중에 얘 아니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점이 다섯 개라고.
네. 근데 만약에 이걸 선택하면?
이거 선택하면?
그럼 두 개, 네 개잖아요.
아니, 이건 선택하면 안 되는 거야. 선택하는 게 이거인 거지.
근데 왜 다섯 개 중에 해요?
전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음,
그지? 전체가 다섯 개잖아.
네.
어? 이거 중에 선택을 하는 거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선택이라고.
네. 잠깐만요. 갑자기 머리에 꼬인, 꼬인다.
생각을 해봐. 응, 생각을 해봐.
근데 보통 확률에서 전체 경, 아, 이게.
음. 이게 지금 점을 두 개를 이, 이, 이 아래쪽에 점 하나 선택하고 위쪽에 점 하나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된 상황에서 점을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야.
네.
어? 이 점 하나를. 그러니까 피스를 선택하는 거라고.
네. 그러면 그냥 정해졌, 그냥 정해진 거잖아요.
정해진 거잖아. 하나잖아.
딱 이, 그러면 경,
그래서 딱 하나잖아. 몇 개 중에.
다섯 개 중에긴 한데.
그래. 다섯 개 중에 하나라고.
이것도 오분의 일이고, 이것도 오분의 일이겠네요.
음. 그건 아니지. 십이분의 파이인 상황은 어떤 상황이라고 그랬어?
두 개, 네 개.
두 개, 네 개지, 그지?
그럼 이것도 하나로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아니지. 정해진다는 말이 얘를 선택해도 되지.
네.
어디도 돼.
아, 거기도 돼요.
여기도 되지, 그지? 그러니까 다섯 개 점 중에 몇 개?
오분의 이.
음. 그치. 육분의 파이.
아, 그냥 오분의 이.
음. 오분의 이?
네.
그 씨, 그, 너 지금 지금 분노하나요?
아, 아 이게 아,
혹시 화가 났나요? 선생님이 뭐 잘못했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어, 그죠. 문제가 너를 분노하게 한 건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이런 문제 나쁘지 않아. 근데 너가 지금 아까 선택한 대로 만약 점을 두 개 고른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여기선 지금 이런 거지. 오케이? 답 낼 수 있겠죠.
네.
어, 의도 괜찮지 않니? 그러니까 애들이 이 문제 틀 이게 지금 사 점짜리 문제였는데, 그죠? 근데 의도를 몰라갖고 틀린 애들이 대부분이었어. 의도를.
네.
알겠죠? 음. 음, 맞습니다.
십분의 파이.
그래서 이엑스라고 하는 게 x에다가 피엑스의 값을 곱해서 모두 더하는 거.
네.
그걸 이엑스라고 하죠? 음, 잘했습니다.